통증도 느리구나.
통증이.
통증도.
어제는 너무 반갑고 즐겁습니다.
예.
너무 좋아서.
아, 우리 소녀시대 분들도 이병 선배님 다 너무 좋아하시죠?
네.
별로 좋아하는 개그 스타일이 아닌가 봐요.
자, 안 좋아하는 걸로 하고.
안 좋아하는 걸로 하고. 안 좋아하는 걸로 하고.
송채환 씨하고는 전 대학 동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러세요?
예, 예. 서울예전 팔십팔 학번 동기거든요.
예.
그래서 정말 오래간만에 오늘 여기서 만났는데 오늘 시작부터 송채환 씨 이렇게 토크를 들어보니까 현대의학으로는 좀 고치기 어렵지 않을까.
예. 예.
괜찮으세요?
왜?
괜찮으세요? 아니, 괜찮으세요? 좀 재밌게 파이팅 네네.
근데 저기 부. 나는 말이 느린 게 질병이나 이런.
아니, 아니 근데 이병진은
말이 느린 거니까.
예, 예.
병진이는 진짜 학교 다닐 때도 저러, 저랬어요.
말이요?
말이 원래 느려요.
원래, 원래.
그러니까 원래, 쟤는 그러니까 제가 오늘 나올 수 있는 용기가 있었던 게 이병진이 나온대.
예, 예. 예.
근데 이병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니 아니 왜?
예. 괜찮으세요? 힘 줘보세요. 힘 줘보세요. 괜찮으세요?
난 내 의지가 강해요.
알겠습니다.
난 고칠 수 있어.
일단 물- 있어! 어우, 환자가 의지가 강합니다, 선생님. 예, 예.
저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저 친구인데요.
네네.
얘 얼마나 살 수 있을까요? 다음 주에 또 나오는 거 무리겠죠?
어, 그거는 심각한 상황이에요. 예, 예. 일단 물 좀 드시고.
이왕 저 왕진 나오셨으니까 내 출장비는 드리고.
난리다, 오늘. 오늘. 아, 오늘 꽁트 난리다.
자, 또 이분이 나오셨습니다. SBS 내 짤 꽃님이 히로인 세요, 세요. 아, 진세요.
아유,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게 소녀시대의 유독 한 분과 조금 인연이 있다는.
아, 진짜?
뭐?
근데 얼굴에서 뭐가 느껴진다.
잠깐만, 우리 한번 파악을 해보죠.
잠시만요. 어떤
짧은 짧게 좀 이렇게 어떤 수식어가 붙었는데요.
예.
그 좀 제가 말하기 좀 민망하지만 잠원동 윤아라는데.
예. 누가 해줄까요?
자,
잠원동.
잠원동 윤아.
아, 근데 그건 절대 네, 정말 제가 말한 게 아니라 오해고요.
예.
네, 그때 네.
잠원동 분이 하셨나 보네.
윤아 씨, 윤아 씨가 보시기엔 어떠세요?
네.
대기실에서 아까 봤는데 조금 놀랐어요.
왜요, 왜요?
어, 약간 좀 뭔가 뭔지 알 것 같은 거예요.
아, 본인이 보기에?
느낌이, 느낌이 살짝 뭔가 비슷한가? 라고 이렇게 딱 느껴져서 워낙 예쁘시니까 저도
예.
아니에요.
기분이 좋아요.
아, 윤아 언니가 훨씬 이쁘죠.
두 분께서 제대로 해주시고 계십니다.
뭔가요? 아니, 근데 지역별로 윤아 씨는 다 있어요.
니들 다 이뻐.
윤아 씨 닮은 꼴은 다 있어요. 지역별로. 뭐 화양리 윤아부터 시작해서 저도 몇 분 뵀는데.
태연 씨는 또 누구 닮으셨다는 분 못 보셨어요?
음. 경험한 경우 있나요? 딱 보는 순간, 오!
아, 그 인터넷에 그거 한번 화제되지 않았었나요?
어떤 거요?
아, 그 팔등신 태연이라고 해.
아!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예. 석션, 석션, 석션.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오늘
괜찮아요? 예술 좀 괜찮아요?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열이 좀 많아요, 오늘. 이해를 해주세요. 열이 좀 많아서 그런데.
죄송해요. 제가 팔등신이 아니라서.
예, 왜냐면 태연 씨가 놀랐어요.
아,
왜 본인이 팔등신이 아니라서.
예, 아,
예, 예.
어, 더워.
아, 어디서부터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아, 진짜 엠씨가 이렇게 맥을 뚝 끊기도 참 힘든데. 아, 지금 방향이 안 보여요. 엠씨가 정주리 씨, 이 분위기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그럼 이 분위기를 이홍기 씨한테 이어갈까요?
이분이 나와주셨습니다. 에프티아일랜드 이홍기! 아니, 근데 그리고 홍기 씨가 요새 제가 듣기로 양아버지가 생기셨다고 들었거든요.
어? 왜?
임재범 아저씨, 아니 그러니까 선배님.
예. 임재범, 임재범 아저씨.
이제 큰일 났다, 이제.
그게 아니라 제가 이제 같이 미국의 일밤에서 하는 그 걸 갔다 왔는데요.
예. 예. 예.
노래를 한 곡씩 이렇게 불렀는데, 네, 저는 이제 고해를 불렀어요.
아, 예전에 그
예.